네, 안녕하세요. 지금 방금 소개받은 그림책과 서클로 함께 즐거운 인성오락실이란 주제로 이십 분 동안 선생님과 수업 나눔을 하게 된 송원초 교사 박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서 인성오락실 하니까 어떤 것 떠오르세요? 어, 어, 나오는 것 같아요. 가족 오락관 안 나와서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몇 대 몇 안 나오고, 네, 요즘에 지락실이라는 거, 지구오락실이라는 예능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이끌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인성도 이렇게 즐겁게 이끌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저는 두 가지를 선생님들께 소개하고 싶어서 그림책과 서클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그림책뿐만 아니라 전 독서교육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독서교육과 그 다음에 그림책 읽기, 서클 활동과 그리고 그림책과 서클 활동을 어떻게 연결 짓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함께 읽기입니다. 저희 윤독 활동을 저희 반이 많이 하는데 다른 반도 다 마찬가지로 많이 하고 계실 거예요. 요즘은 한 학기 한 권 읽기가 교육과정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학기별로 독서 단원 있고 이제 아이들과 함께 읽는 시간이 충분히 있죠. 근데 이제 그걸로 좀 아쉬워서 저희는 아침 활동 시간이나 아니면 연차시인 시간들 있잖아요. 그 시간을 활용해서 책을 많이 읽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함께 읽는 독서 시간이 좋아요. 그동안 책 좋아하지 않았던 아이들도 함께 읽다 보면 그 뒷이야기가 궁금해서 쉬는 시간에 막 책을 읽는 그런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사 학년, 제가 지금 현재 사 학년을 가르치고 있어서 사 학년 일 학기 때 함께 읽었던 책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엄마 사용 설명서는 저희 한 학기 한 권 읽기로 했어요. 그래서 차시별로 활동지를 하면서 같이 아이들과 나를 탐구할 수 있는 활용했고요. 해리엇이란 책과 잘못 뽑은 반장을 읽었는데 제가 이 책을 선정한 이유가 있어요. 해리엇이란 책은 이렇게 어린이 낭독극이라 할 수 있는 이렇게 희곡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힘들게 역할극 대본을 짜지 않아도 이 책을 다 읽고 나서, 제가 책 파는 건 아닌데 <laughs> 중간에 이런 여러 가지 어린이 희곡으로 된 것들이 요즘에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 하고 나서 이제 그런 활동들을 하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그리고 다른 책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있는 물음표가 있잖아요. 네, 요 독서 마블입니다. 그래서 독서 마블이라고 해서 여기 어떤 책이든지 다 활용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제가 요즘에 뭐 구두 이런 거 있는데 뭐 주경이는 구두를 버렸을 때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만들어서 모든 별로 할 수가 있어요. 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첫 번째 저희가 사회 시간 연차실 때 아이들과 이렇게 아침 활동에 이어서 이렇게 책을 읽는 다 같이 윤독 활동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 여기가 아이들과 함께 했던 낭독극이에요. 학기 말에 장기자랑 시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따로 무언가를 크게 하는 거 말고 이렇게 대본이 있으니까 아이들 복사해주면 아이들이 역할극을 할 수도 있고, 저는 이제 낭독극을 했거든요. 아이들 소리 같은 걸 준비해서 낭독극을 할 수 있고요. 마지막에 이제 책을 다 읽고 나면 왠지 교사로서 다 읽기만 하면 찝찝한 느낌이 살짝 들잖아요.
<laughs> 직업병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함께 부루마블 같이 독서마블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한 학기 한 권 읽기 할 때 활동지 했던 모습이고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 학년 이 학기 때는 어느 날 구두에게 생긴 일, 푸른 사자 와니니, 긴긴 밤 초정리 편지를 읽는데요. 선생님, 이런 질문 많이 드려요. 이 책들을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저희 반이 스물여섯 명인데 어, 그래서 우선은 저희는 한 학기 한 권 읽기 하는 도서는 팔 주 정도 혹은 길게는 십 주 정도 같이 읽기 때문에 아이들이 개별로 구입을 해요. 나머지 다른 책까지 다 사라 그러면 이제 어머님들이 싫어하시겠죠? 그래서 이제 또래 활동비나 학급 운영비가 나오잖아요. 그때 이제 마음이 맞는 선생님들끼리 모여요. 그래서 하나의 책을, 한 반에 하나의 책을 사요. 저희 반은 해리엇이라는 책을 샀었거든요. 우리 옆반은 푸른 사자 와니니를 샀고 그 옆반은 긴긴 밤을 샀어요. 우리는 동물의 왕국이구나 이런 생각. <laughs> 다 동물에 관련된 책이었거든요. 그러면서 그 책을 우리 반이 한 달 읽으면 그 옆반으로 바꾸고 바꾸고 하면 아이들이 더 많은 책을 같이 할 수 있어서 마음 맞는 선생님이 계시다면 함께 해보기를 권해드립니다. 제가 작년엔 오 학년을 했었거든요. 오 학년 아이들과는 불량한 자전거 여행, 오 학년 오 반 아이들 몽실언니를 읽었어요. 오 학년 오 반, 혹시 오 학년인 선생님이시라면 가운데 있는 오 학년 오 반 아이들 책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일곱 명의 아이들이 나오는데 그 아이들마다 특성이 있어요. 근데 그걸 읽고 나서 나는 어떤 친구에 공감을 했니? 라고 말을 하면 그 아이들의 그런 마음들을 굉장히 잘 풀어낼 수 있는 책이라서 되게 재밌으면서 효과도 좋았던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그림책 읽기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미국에 있는 모모를 지낸 작가예요. 우리와 같은 처지예요. 누굴까요? 그렇죠. 초등학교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렇게 그림책을 만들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전 어떻게 활용했냐면 책을 읽어준 다음에 나는 어떤 사람일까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어요. 근데 그때 때마침 싱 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었는데 거기에 나는 어떤 어떤 가수이다 라는 발표를 하는 이렇게 짧은 시간이 있었어요. 그때 나는 그냥 어떤 가수도 아니고 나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려는 가수이다. 이렇게 되게 구체적으로 가치관이 드러나는 여러 가지 소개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여주면은 아이들이 어, 학기 초에 소-, 자기소개하면 제가 좋아하는 색깔은 노란색이고 좋아하는 음식은 뭐입니다. 뭐 이렇게 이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고 나면은 아이들이 저는 가족을 웃기는 사람입니다. 저는 우리 반에서 행복을 찾고 싶은 사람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의 가치관이 드러나는 자기소개를 해요. 저희 발표 후에는 그땐 가림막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가림막에 붙여놓고 친구들과 함께 아, 우리 어떤, 어떤 사람이 우리 누가 해볼까? 이런 식으로 학기 초에 소개를 해주면 자신의 가치관과 함께 아이들이 좀 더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그림책이었고요. 두 번째 그림책은 백희나 작가님의 알사탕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어, 작가님이고, 어, 그림책이잖아요. 그래서 다 읽었겠지 하지만 다 읽지 않았어요. <laughs> 자신감을 가지고 읽어주시면 돼요. <laughs> 그래서, 자, 그래서 알사탕을 먹으면 이제 아이들 소리가 들, 소파의 소리, 뭐 강아지의 소리, 사람, 무언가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과 어떤 그림책일까, 이 사탕은 어떤 거일까 함께 얘기해보고 저는 마니또 활동할 때 이 책을 써요.
왜 이 책을 쓰냐면 이 책에서 뭐 사탕을 먹으면 그 소리가 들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마니또 친구에게 어, 이 사탕을 선물해주면서 내 마음이 그 친구에게 전달되길 바라면서 마지막 일주일 후에 마니또 발표를 하잖아요. 그래서 위에 보면은 예쁜 이제 편지지 같은 걸 같이 만들고 그 앞에 사탕이나 초콜릿 같은 걸 붙여요. 그리고 릴레이로 이제 그 다른 친구, 제 마니또한테 찾아가서 마니, 어, 내가 너 마니또였어, 내 마음은 이랬어 하고 이제 말을 하면서 그 친구에게 이제 발표를 하면 그림책과 이제 활동이 연결되면서 그냥 마니또 후 발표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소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핑이라는 책인데요. 이건 관계에 대한 명쾌한 해답과 용기를 주는 그림책이에요. 아까 보신 분도 있겠지만 제가 짧게 읽어드릴게요. 이건 짧은 책이거든요. 한번 읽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것 같아서. 자, 핑입니다. 핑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그렇죠, 퐁. <laughs> 네, 핑, 퐁 생각나죠? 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는 핑만 할 수 있어요. 퐁은 친구의 몫이에요. 우리가 핑을 하면 친구가 퐁을 해요. 우리가 핑을, 친구는 퐁을요. 핑이 환한 웃음이어도 퐁은 다를 수 있어요. 미소일 수도 있고 두려움, 언짢음, 무반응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저는 이 활동을 했어요. 학기 초에 했거든요. 저는 적응 활동으로 내가 듣고 싶은 퐁은 무엇인가요? 그럼 잘했어, 난 너가 좋아, 너는 멋있다, 뭐 등등등을 써요. 그러면 중요한 건 두 번째죠. 내가 그런 퐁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핑을 날려야 할까? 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쓰고 발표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뭐 국어 시간이나 학교폭력 예방교육 혹은 학기 초 적응 활동에도 좋고요. 제가 지금 든 생각은 학기 말에도 좋을 것 같아요. 학기 말에 이걸 읽어주고 내가 일 년 동안 나에게 감동했던 퐁, 행동일 수도 있고 말일 수도 있고 선생님의 따뜻한 말 한마디일 수도 있고 친구의 어떤 말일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서로 발표하면서 서클 활동을 해볼까 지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책은 보이지 않는 아이라는 책이에요. 가운데 있는 남자아이가 브라이언이라는 친구인데요. 이제 투명인간 취급을 받다가 저스틴이라는 친구가 전학을 오면서 이제 친구가 생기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인데 이렇게 활동지로 이야기했어요. 저 이 학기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했고요. 친해진 다음에 일 번 문제가 투명인간처럼 느낀 적이 있나요? 두 번째는 우리 교실에도 이런 브라이언 같은 친구가 있을 때 나는 어떤 말과 행동을 해주면 좋을까요? 이고요. 세 번째는 가운데 브라이언이 있는데 이 그림책에서도 브라이언이 처음에는 이렇게 흑백이에요. 그러다가 옆으로 갈수록 칼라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한번 표현해 보자 라고 했는데 제가 이 활동을 하고 충격을 받은 게 있었어요. 첫 번째 질문에 투명인간처럼 느낀 적이 있나요에 우리 반 정말 똘똘하고 예쁜 여자애가 뭐라고 썼냐면 선생님이 내가 발표를 하려고 손을 드는데 시켜주지 않는다. 무슨 거예요? 저 지금 깜짝 놀라서 <laughs> 어, 대박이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얘기, 얘들아, 선생님은 있잖아. <laughs> 널 정말 시켜주고 싶어, 너네를 매일매일. 그런데 그럴 수가 없어. 골고루 시켜줘야 되잖아. 그렇다고 또 손을 안 들면 선생님이 누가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니까 손은 꼭 들어줘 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애들이 생각보다 이런 마음들, 이런 경험들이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몰랐던 마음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친구에게라는 책인데 혹시 아까 보셨던 분? 이건 약간 독특한 그림책이에요. 자, 요거는 오에이치피 필름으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음, 저는 이번에 도덕 시간에 협동이라는 단어, 단어를 하면서 했었거든요. 그래서 책이 너무 예뻐요, 그림책이. 그래서 여기는 왼쪽 이제 남자가 한 번, 여자가 한 번 이제 돌아가면서 읽었거든요. 저희 반 친구들은. 요거는 피피티로 없고 책을 읽어주셔야 돼요. 자, 목이 마를 때 물이 없다고 슬퍼하지 마. 그러면 이렇게 오에이치 필름이 옮겨서 내 물을 나누어 줄게. 빨리 진행할게요. 어려운 일을 혼자서 고민하지 마. 네 이야기를 들어줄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굉장히 흥미있어 하고 신기해해요. 어, 신기해하는. 그래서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서클 활동인데요. 선생님들이 서클 활동을 너무 잘 하시겠지만 어, 제가 하는 건 아주 기초적인 수준이에요. 그래서 서클이라는 것은 회복적 그, 그 정의를 두고 사람들이 원으로 둘러앉아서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뭐 갈등 해결 서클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지만 전 그런 것까지는 아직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신뢰와 공감 서클을 하고 있고요. 무엇인가 시작하기 전에 여는 서클, 그 다음에 닫는 서클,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가벼운 모임 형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는 질문, 주제 질문, 닫는 질문의 순서로 하고 있고요. 어, 서클 활동은 초등학교 특성상 저는 무거운 질문보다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마련해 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요게 저희 서클 활동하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요 두 가지가 포인트예요. 요거는 서클의 약속인데 이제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말로 하셔도 충분히 되는데 그냥 사봤어요. <laughs> 자, 그래서 같이 안 보이시죠? 보이, 보이세요? 자, 앞에 있는 분들이 크게 읽어줄까요? 시작.
소중한 이야기를 경청해요. Talking piece를 가진 사람만 말해요. 침묵으로 참여할 수 있어요. 서클이 끝날 때까지 함께해요. 서클 이야기는 우리끼리 비밀. 진심을 나누어요.
네, 순서는 상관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과 한번 읽고 가운데다 centerpiece라고 해서 뭐, 뭐 초, 향초도 피우시고 그런데 전 그런 아기자기한 스타일은 아니어서 저렇게 <laughs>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렇게 이건 talking stick이에요. 이 친구가 이제 있는 친구들만 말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처음에 여는 질문을 한 모습이에요. 여는 질문으로 지금의 기분을 손으로 표현하세요. 그래서 자, 내가 기분이 안 좋아요. 보통이에요? 기분이 좋아요. 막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근데 지금 저기 있는 여자아이들이 지금 막 신났잖아요. 이, 이날 서클은 남자와 여자가 같이 이렇게 여자는 여자끼리 남자 남자끼리 앉았거든요. 신난 거예요, 여자애들이. <laughs> 그런 모습이고요. 두 번째는 butterfly hug로 시작을 한 거예요. 자, 그동안 저희 한 달에 한 번씩 마지막 날이나 마지막 주 금요일 날 하고 있거든요. 그동안 한 달 동안 고생한 나를 안아주자. 우리 butterfly hug를 해보자. 이렇게 여는 질문을 이렇게 했고요. 세 번째는 탬버린을 들고 있는데 저희 심리 선생님께서 오셔가지고 상담 선생님이 계세요. 오셔서 미니 젬베를 가지고 오셔서 아이들의 기분을 미니 젬베로 쳐보자 했더니 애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런 단순한 걸 역시 아이들은 좋아하는구나 생각했는데 미니 젬베가 없잖아요. 그래서 전 탬버린을 갖고 왔죠. <laughs> 그래서 탬버린으로 얘들아 이제 나의 기분을 탬버린 한번 표현해보자. 그러니까 탬버린을 쾅 치는 애도 있고 탬버린을 막 흔드는 아이도 있고 되게 다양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기분 같은 거를 이런 도구나 뭐 몸짓이나 이런 걸로 간단하게 여는 질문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서클 활동하는 모습이에요. 저기 가운데 이제 동그라미 친 아이 보시면 talking piece가 아니에요. 선생님, 저는 이거 없는데 어떻게 해요? 이게 아니어도 돼요. 저게 뭐냐면 제가 무슨 과학 축제 때 무슨 불빛 나는 별자리 뭐 이런 거 만든 전등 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 그거 주면서 자, 이게 talking piece야? <laughs> 이건 talking stick이야? 하면 애들이 주문처럼 마법에 걸려요. <laughs> 그래서 그런 거 원하시는 거 어떤 거든지 상관없으니까 그런 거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야기해 주시면은 이렇게 어, 아이들이 잘 따라오거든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지금 방금 전에 강의에서 그림톡 활용하셨잖아요. 저는 이제 이미지 카드를 활용해서 친구들과 함께 우리 반은 오월이었나 유월이었을 거예요. 우리 반 어떤 반인 것 같은지 우리 이미지 카드에서 한번 골라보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하면 이제 아이들이 그런 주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말을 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서클 활동이 잘 되려면 서클 내 뭐, 이게 자연스러워야 돼요. 그래서 저는 서클로 된 놀이 같은 것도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가위가위보 해서 자리 막 바꾸는 그런 게임을 하는 모습이고요. 그럼 그림책과 서클 활동을 어떻게 연결하는지 몇 가지 사례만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책은 열두 달 나무아이예요. 그래서 요 책이고요. 여기는 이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나와요. 일월만 읽어드릴게요. 일월에 태어난 너는 동백나무 아이. 힘찬 날개짓으로 새날을 여는 아이. 자, 그러면 우리 서클 첫날이에요. 자, 또 둘러앉았죠? 자, 그럼 동백나무 아이 손 들어볼까요? 선생님 혹시 일월생? 잘못 골랐네요. 일월 하지 말걸. <laughs> 그럼 아이들이 막 손을 흔들면서 눈을 마주쳐요. 아, 동백나무 아이군요. 다음 이제 읽어주면 돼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첫날에 약간 이런 분위기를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나는 기다립니다 라는 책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파, 빨간 실이 있죠. 이게 키포인트예요. 빨간 실로 인해서 어떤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돌아가실 때까지 마지막에 약간 애들이 진짜 기분이 이렇게 쫙 펴지면서 여기가 차분한 게 듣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읽어주면서 어, 너, 나는 무엇을 기다렸는지, 저는 언제 활용했냐면 이 학기 개학과 함께 했어요. 방학 동안에 어떤 걸 너네는 기다렸니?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활동들을 했어요. 미션 임파서블 갖다가 굉장히 좋아했어요. <laughs> 그래서 자, 빨간 실을 제가 하나 이제 털실을 주면 아이들이 쭉 가면서 이제 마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한테 가는 거예요. 서클에서. 그래서 나는 너가 이 학기 때도 나랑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어. 뭐 이렇게 말한 친구도 있고, 안 받은 친구한테 가서 나는 너랑 친해지고 싶어. 우리 앞으로도 좀 친하게 지내. 이런 식으로 서로 그동안 했던 거. 근데 이제 좀 늦게 오는 아이들 있잖아요. 항상 선생님들 이런 거 할 때 고민이 되시잖아요. 또, 또 천사 같은 아이들이 이렇게 또 먼저 가주긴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우리 책 제목처럼 우리 어떤 친구가 나한테 와서 어떤 말을 할지 우리 기다려봅시다 하면서 기다리면 굉장히 아이들이 차분한 마음에서 잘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선생님들에게 읽어줄 책은 이 책이에요. 제가 물음표가 많죠. 자, 제목은 똑딱이. 지금 이 시기에 읽어주기 딱 좋은 책이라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가운데 들어갈 거 무엇일까요? 가운데 들어갈 거는 쉼표예요. 자, 왜 쉼표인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보면은 끼리끼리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무리가 형성돼서 나, 어, 우리 둘이 친하면 아, 나 너 쟤랑 놀지 마, 나랑만 놀아, 이런 아이도 생기고, 막 다른 데 가면 내가 점점 슬퍼하고 이런 친구들이 생겨요. 지금 이쯤 되면. 그래서 그때 이런 거 읽어주면 아이들이 이거를 읽고 좀 느낀 점이 많더라고요. 빨리 읽어드릴게요. 스킵하면서 읽어드릴게요. 어느 날 아침 똑이와 딱이는 세상에서 둘도 없는 친구가 됐, 됐어요. 같이 태어났죠? 그래서 똑이 곁에 없는, 똑이 곁에는 언제나 딱이가 있었고 딱이 옆에는 항상 똑이가 있었어요. 큰 애가 똑이고 작은 애가 딱이에요. 그런데 둘이 같이 잘 지내다가 어느 날 아침 똑이가 눈을 커다랗게 떴는데 딱이가 없었어요. 딱이야, 딱이야. 아이들이랑 같이 읽으면 굉장히 좋아, 좋아해요. 딱이, 혹시 딱이 봤니? 혹시 딱이 봤어? 없지요? 야, 넌 누구야? 딱이 없는 똑이를 본 적이 없어. 딱이가 없어도 나는 똑이라고. 딱이야, 어디 있는 거야? 그랬더니 저기서 보이죠? 저기 파란색. 애들이 여기서 이제 흥분을 해요. 이 배신자! <laughs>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요, 선생님! 막 이제, 이제 난리가 나요. 아, 그래? 그럼 우리 한번 이제 뒷이야기도 볼까? 하면서 보는 똑이는 얼른 나무 뒤로 숨었어요. 그리고 꼼짝도 안 했어요. 차츰 슬픔은 잊었어요. 그때 앞에 꽃이 나타나죠. 자, 딱이, 이번에는 딱이가 똑이를 찾았어요. 혹시 똑이 봤니? 똑이 어디 있는 거야? 자, 둘이 만났죠? 자, 딱이야, 나 꽃을 봤어. 나는 독수리만큼 높이 날았어.
자, 따귀가 없어도 이 친구는 또기, 아, 따귀는 또기는 식물을 <laughs> 자주 관찰했고 따귀는 이제 연, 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저녁이 되면은 서로에게 들려주고 싶은, 싶은 이야기가 많아, 많아서 서로 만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가 끝나요. 그래서 함께 있어도 행복할 수 있지만 따로 있어도 행복할 수 있는 거야. 진정한 우정은 그런 게 아닐까? 아, 그럼 다시 우리 아까 그 배신자라고 했던 부분 찾아가 볼까? 정말 이 친구가 배신한 걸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이 그 이야기에서 많은 걸 끌어낼 수 있더라고요. 서클 활동 한 번만 해보시면 그래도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원탁으로 앉으셨기 때문에 간단하게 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여는 질문입니다. 저 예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선생님이 지금 기분을 손으로 어, 표현해 보실까요? 자, 아침 원탁 보시고, 어, 너무 기분 좋으신 분도 계시고, 어, 보통 기분, 어, 보통 기분 너무 좋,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감사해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주, 주제 질문은 발표는 하지 않을게요. 지금 시간 관계상 생각만 해보세요. 이제 개학하고 나서 한 달이 지났는데 나의 학교 생활에서 이렇게 기분 좋은 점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보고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해봤다 치면은 마지막 닫는 질문으로 전 잘하는 것을 다섯 글자 말하기를 많이 해요. 그래서 내 지금의 기분, 이 지금 선생님들에게는 현재 연수를 정말 바쁜 월요일에 저 월요병도 이겨내시고 이렇게 오신 거잖아요. 이 연수를 통해서 느낀 점을 다섯 글자로 발표하실 거예요. 한 삼십 초 정도 생각하시고 그저 그렇다 또 되고요. <laughs> 되고요. 네. 어, 좀 괜찮은데? 뭐 되고요. 원하시는 글자 다섯 글자 생각하셨나요? 자, 생각할 시간을 꼭 주셔야 돼요. 애들이 이제 멘붕이 와요. 그러면 이제 talking stick 받고 이제 애들이 멘붕이 오면 큰일 나거든요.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 소감을 다섯 글자로 어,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더 다섯 글자 너무, 너무 떨려서 적어놨는데 <laughs> 자, 제가 선생님들이 한번 해볼까? 라는 마음이 들길 바라면서 이상 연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